회의만 시작하면 머리가 하얘지시나요? 그럴 땐 회의 5분 전, 이 습관 하나면 집중력이 확 올라갑니다. 첫 번째, 세 문장 요약 훈련입니다. 회의 전에 오늘 회의 내용을 스스로 세 문장으로 정리해보세요. 왜 모였는지, 무엇을 해결할 건지, 내가 말할 건 뭔지. 이 세 가지만 정리해도 뇌가 회의 목적에 자동 집중합니다. 두 번째, 심호흡 1분. 딱 60초만 코로 숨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. 이건 단순한 이완이 아니라 실제로 뇌의 전두엽을 깨우는 방법입니다. 집중력, 사고력, 기억력을 모두 담당하는 뇌 부위죠. 세 번째, 물 한 컵 마시기. 수분 부족은 뇌의 작업 능력을 20% 이상 떨어뜨립니다. 특히 에어컨 나오는 실내에선 금방 탈수 상태가 되기 쉬워요. 물 한 컵이 곧 업무 효율 한 스푼이 됩니다. 회의 전 5분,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집중력이 달라집니다. 세 문장 요약, 심호흡, 물 한 컵. 작지만 강력한 이 루틴으로 회의의 질을 바꿔보세요. 지금 바로 해보셔도 좋습니다.